자, 독해 우리 듣기에 이어서 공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1부분, 2부분, 3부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전반적으로 역시 난이도 하에 속합니다. 어렵지 않게 문제 풀 수 있었어요. 먼저 독해 1부분 말씀드리자면 가로 안에 들어가는 단어들, 이제 1부분은 거의 웬만한 단어 다 출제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4급에서 출제될 수 있는 단어들이 1200 단어에서 조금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일부분은 지금 계속 옛날에 나왔던 문제들이 다시 돌아가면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단 너무 똑같지는 않지만 역시나 답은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답으로 됐었던 단어들은 반드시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나머지 2부분과 3부분은 그때 가서 설명드릴게요. 제가 이걸 시험을 2월 달에 보고 제 거 블로그에 막 적어놨는데 말로 하려면 <laughs> 기억을 못해가지고 잠깐 1부분 먼저 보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분은 가로 안에 빈칸에 알맞은 단어 넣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앞뒤에 문장 보시고 들어갈 수 있는 단어의 품사를 좀 유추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뒤 문장 먼저 읽어보세요 라고 표현했고요. 빈칸 단어에는 한 단어씩밖에 안 들어가니까 아는 문제 먼저 푸시고 나머지 문제 푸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오늘 1부분 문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해놓을까요? 저번 달 단어에 뭐뭐 나와 출제가 됐었냐면 严格, 엄격하다, 流利, 유창하다, 그 다음에 符合, 부합하다, 그 다음에 却, 오히려 등장했었었고요. 하나 더, 우리 4급 이제 시험이 뭐 어떻게 이제 어떻게 어떻게 나와야라는 그 딱강이 있는데 2015년 9월을 기점으로 한 번 더 변형이 돼서 나왔어요. 그때 이제 1200자 단어에서 단어가 조금 더 늘어난다라고 나와 있었고, 그다음에 이제 앞에 무슨 내용이 나오냐면 合成词라고 이제 단어가 등장을 해요. 여기다가 그냥 적을게요. 여러분들은 그냥 아, 이런 단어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우리말에 하면 합성어인데 이제 원래대로 하면 복합어예요. 왜냐면 단어가 이렇게 한 글자, 이렇게 두 글자 하나의 뜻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아, 선생님 글씨 졌다고요. 괜찮아요. <laughs> 年底. 원래 年은 뭐예요? 연도, 그쵸? 底는 아래, 바닥이에요. 합치면 무슨 뜻이에요? 연말이죠. 이거 저번 달 시험 문제의 정답이 바로 底였어요. 되게 특이하게 나왔죠. 근데 이게 왜냐면 딱강에 뭐라고 나왔냐면 합성어가 많이 등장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아예 앞에 막 그 설명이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단어를 이렇게 한 단어 한 단어씩 외우는 것도 좋은데 단어와 단어가 합쳐져서 하나의 뜻을 나타내는 그 복합어도 한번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年底가 대표적으로 해서 이거 되게 시험 문제 특이하다. 원래대로 했으면 연말이라고 해서 年底라고 나왔을 텐데 그걸 따로 봐서 빈칸이 해서 底가 정답이었었거든요. 그런 것들 단어 유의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C번인 理发죠. 바로 이발하다라는 뜻인데 理 정리하다, 发 이 머리카락이라고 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떨어져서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럼 A번부터 보도록 합시다. A번 熟悉라는 표현은 익숙하다, 잘 알다라는 뜻입니다. 어떤 장소, 상황에 대해서도 익숙하다, 非常熟悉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이 사람을, 나 이 사람 되게 잘 알아요. 这个人特别熟悉라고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B번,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들은 다 기억을 해주셔야 되죠. 后悔라는 표현, 후회하다라는 뜻이고요. 理发, 이발하다 아까 설명했었었죠. 그래서 이제 듣기에서 理发店 어디 갈 것인가? 야, 너 머리가 되게 많이 길었으니까 理一下发吧,理一下发吧 이렇게 이제 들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정답 理发店 이러고 정답이 될 수 있겠죠. 坚持이라는 표현은 뭐 견지하다, 고수하다, 끝까지 쭉 하다라는 뜻이죠. 2번에 随便이라는 표현은 편한 대로 随 따라가요 라는 뜻으로서 그냥 편할 대로 좋을 대로 随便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원래 이제 부사로서도 사용되지만요. 단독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随便吧, 뭐 마음대로 하세요 라고도 회화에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F번 猜 2월달 시험에 쓰기 이 부분에 등장했었던 단어죠. 엄마가 나와 있고 뒤에서 아이가 이렇게 눈을 가리고 있는 그림이었습니다. 猜 추측하다라는 뜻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독해 일부분 문장 공부하시면서 문장 통째로 외우시면 쓰기 이 부분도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不要什么라고 나와 있죠. 뭐 하지 마세요. 즉 술어로서 쓸 수 있는 것들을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될 수 있는 거 뭐 后悔,理发, 그쵸? 뭐 猜 이렇게 다 사용할 수 있는데 얘는 앞에 내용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앞에 보도록 합시다. 结果不是最重要的。结果. 아이고, 이게요 전자칠판이라 그래요. 结果라는 표현은 결과라는 뜻입니다. 결과는 가장 중요하지 않아요. 重要的是 중요한 것은 做完 다 했으면 就不要什么 뭔가 했으면 뭐 하지 않는 것이에요. 결과가 중요하고 일을 다 했으면 이발하잖아요. <laughs> 이거 말 이상하죠? 의미적으로 알맞은 거 골라주시면 정답은 B번인 后悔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의미 파악만 되시면 정답 바로 고르실 수 있어요. 독해 일부분 1월, 2월 계속 난이도 하에 해당하는 문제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넘어갈까요? 넘어가서 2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앞에 봐주시면 更이라고 해서 더욱이라고 나와 있네요. 정도 부사가 나와 있으므로 뒤에 얘는 마침표로 끝났어요. 술어 역할을 하면서 정도 부사를 쓸 수 있는 정답 형용사가 그쵸 들어가 줘야 되겠네요. 형용사 앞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일단 A번, 2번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你还是问黄老师比较好라고 나왔죠. 还是 그래도 라고 나와 있죠. 问 물어보세요. 황 선생님한테 그래도 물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황 선생님 <laughs> 자주 등장합니다. 저번 달 시험에 黄老师对我们很严格. 정답이 严格였었어요. 엄격하다. 이렇게 严格가 답이 된 건 벌써 지금 네 번째 케이스, 요번 시험까지 하면 다섯 번째인데요. 같이 외워두시면 되겠죠. 他对这个方面, 그는 对 무엇 무엇에 대하여 라는 뜻이죠. 무엇에 대해서요? 이 방면에 대하여. 전치사구는 술어 앞에 옵니다. 그러니까 이 방면에 대해서는요. 比我 나보다. 우리 비교문 뒤에 술어는 대부분 다 형용사가 쓰이죠. 更 더 뭐합니다. 형용사 찾아주세요. 정답. 그쵸? A번인 熟悉라고 알 수 있으니까 나보다 더 잘 알아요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熟悉我们还可以说了解哈. 더 잘 압니다. 더 잘 이해해요 라고 할 때도 了解라는 단어로 바꿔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거 같이 묶어서 외워주시면 되세요. 필기 다 하셨나요? 멈추시고 필기하셔도 좋아요. 자, 넘어갑니다. 넘어가서 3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문제 틀리면 진짜 피토할 것 같아요. 여기 보이죠? 美发店 보이시나요? 미발점 发가 들었으니까 发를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미용실 가서 뭐 해라? 미용실 가서 할 수 있는 거 정답. 그쵸? C번인 理发밖에 없겠죠. 보도록 합시다. 儿子 아들아, 你头发有点长 이라고 표현했죠. 头发 머리카락이에요. 发는 일성으로 읽으면 보내다 发, 사성으로 읽으면 머리카락이란 뜻입니다. 너 머리카락이 좀 길다. 去美发店理发吧, 이발하세요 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시험 문제에서는 理发 했더니 看起来 보기에 很有精神. 원래요 여러분 또 저렇게 됐다. 이 精神이라는 표현은 정신이란 뜻이죠. 근데 이제 有精神이라고 하면 기운이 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활기차 보인다. 이발하고 났더니 아야 你看起来很有精神啊 라고 시험 문제 듣기에서 나옵니다. 같이 묶어서 외워주시면 되겠죠. 저는 4급은 뭘 해도 되나요? <laughs> 이 다 이렇게 외워서 나오는데 이 돌아가는 게 비슷합니다. 아셨죠? 理发 같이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넘어가서 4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 你我 라고 나와 있어. 너 뭐 하고 내가 어쨌는지 해봐라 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뒤에 주술구 목적으로 가질 수 있는 동사를 찾아주시면 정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여기 뒤에 볼까요? 我给你带来了什么礼物? 내가 너에게 무슨 선물을 가져왔는지 너 뭐 해봐. 그쵸? 유추해봐, 추측해봐. 정답 猜임을 알 수 있습니다. 是巧克力吧？谢谢爷爷. 뭐 巧克力는 뭐 이제 그 초콜릿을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거 설명드릴 거 猜라는 표현은 추측하다라는 뜻입니다. 그 추측할 수 있는 뒤에 대상을 써주시면 되는데 그 대부분 그 대상은 이렇게 주술구로 많이들 사용되죠. 猜 같은 경우는 저는 그때 장문 뭐라고 했더라요?
你猜我是谁? 이렇게 해서 썼던 것 같아요. 내가 누군지 한번 맞춰보세요 라고 얘기해서 뒤에 이렇게 주술구 목적어를 쓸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요 단어를 모르셨으면 작문할 수 없었었던 단어죠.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咱们 주어 나와 있고요. 吃 술어 앞에 쓸 수 있는 그쵸 부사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전치사가 답이 되면 대부분 이렇게 앞에 또 명사가 하나 들어가요. 근데 이렇게 없는 경우에는 대부분 부사가 정답이죠. 남은 하나 있는 우리 随便이 정답이 될 텐데요. A번 보도록 합시다.都6点了 6시예요. 咱们吃什么好呢? 우리 뭐 먹는 게 좋을까요? 라고 했더니 我不是很饿. 저는 그렇게 배가 고프지 않아요. 咱们 우리 随便 그냥 마음대로 아무거나 吃 먹으면 就可以 됩니다. 라고 해서 주어와 술어 가운데 쓸 수 있는 이 부사, 근데 왜 n이라고 적어놨지? <laughs> 저 부사를 정답으로 골라주셨으면 됐네요. 그래서 독해 1부분 같은 문제는 괄호 앞뒤로 먼저 보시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제 넘어가서 독해 2부분 어순 배열 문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번 2월달 시험의 어순 배열 문제는요. 주어만 조금 잘 찾으시면 의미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았고요. 접속사, 因为,所以,虽然,但是, 그다음에 不仅,怎么怎么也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됐었습니다. 내용은 어렵지 않았었어요. 아, 이게 핸드폰에 적어놨는데 어쨌든 주어 접속사 먼저 찾아주시면 되겠고요. 사람 이름, 대명사 확인하셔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처음 놓이는 문장이 무엇을 설명하는지를 좀 봐주시면 뒷문장 배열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요번 2월달 시험에 시간의 변화가 있었고요. 아, 기억이 안 나네. 뭐 그런 거 있었어요. 회사에서 통지를 했는데 다음 달에 운동회가 열리니 모두들 참고하세요. 이런 문제. 그러니까 시간 순서에 따라서 좀 문제 풀 수 있는 것들이 나왔었고 계절 변화 시험 문제 나왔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너무 안타깝네. <laughs> 핸드폰을 보고 오고 싶은데. 자, 독해 이 부분 같이 한번 문제 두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렇게 따옴표로 들어가 있는 건 어떤 다 뭔가 인용했거나 아니면 뭔가 대명사거나 이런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러면 A번 따옴표에 들어가 있는 거 봐주시면 地球一小时活动 여기까지가 지금 주어잖아요. 자, 우리 아셔야 될 단어 活动이라는 표현은 활동이 아니라 명사로서 행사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구 1시간 행사는 점점점점양이라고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문장 앞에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B번 앞에 돌려보니까 他知道什么吗? 뭐인지 아세요? 몰라요. 이렇게 모르는 건 절대 문장 앞에 올 수 없습니다. B번 탈락. C번 봐주시면 除了라고 얘기해서 우리 저번 달 독해 일부분 때 했었었죠. 무엇 무엇을 제외하고 라고. 그러면 A번 먼저 나올 수 있는 걸 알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우리 除了라는 표현은 뭐뭇을 제외하고 除了 A 还 B라고 표현을 하죠. 앞에 놓일 수 있는 주어 아시고 접속사만 아셨으면 정답 ACB임을 금방 알 수 있는, 안 읽어봐도 문제 푸실 수 있었죠. 그러면 우리 A번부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지구 1시간 행사는요. 是2007年开始的 2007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除了 무엇 무엇을 제외해요? 提醒人们 여기다가 벽음 적을게요. 提醒이라는 표현은 일깨워주다예요. 일깨워주다면 당연히 사람을 일깨워주겠죠. 提醒 뒤에는 반드시 사람이 나옵니다. 사람들로 하여금 일깨워줍니다. 무엇을요? 节约用电以外라고 나와있죠. 节约 절약해요. 무엇을? 用电 전기 사용하는 것을 절약하는 것 이외에도 또 뭐뭐 합니다. 它就是地球一小时活动을 얘기하는 게 되겠죠. 이것은요. 还 또 希望 희망합니다. 동사 체크할게요. 引起关注.引起关注라는 표현은 관심을 이끌다. 引起关注 주목을 이끌다. 引起关注라고 표현합니다. 어떤 관심을 이끄는지 볼까요? 人们 사람이요. 对气候, 气候는 기후죠. 变暖, 变 변해요. 暖이란 뜻이니까 기후 온난화를 나타내는 게 되겠죠. 기후 온난화에 대한 问题 문제의 关注 주목, 관심을 이끌어내는 것을 희망합니다. 라고 해서 정답 ACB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앞에 놓을 수 있는 대명사 찾아주시면 됐었고요. 除了 A 还 B 접속사 해주시면 정답 ACB인 걸 금방 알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넘어가서 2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번 앞에 봐주시면 没想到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주체가 지금 나와 있지 않죠. 뭐 他가 나와 있지만 뭐가 생각지도 못하겠는지를 지금 모르고 있어요. B번 봐주시면 她本来 그녀는 원래 문장 앞에 놓일 수 있겠네요. 这 이것은 이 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그러면 우리 정답 앞에 올 수 있는 건 B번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B번을 먼저 봐주셔야 되겠네요. B번 한번 보도록 할까요? 她 그녀는요. 本来 원래 只是 단지 抱着.
态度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抱는 원래 안다예요. 着가 붙으면 지속의 의미가 이렇게 안고. 근데 이제 안다라는 말 외에서 우리도 희망을 품다. <laughs> 그쵸? 어떤 태도를 가지다, 가지고 抱着态度. 어떠한 태도를 가지다, 抱着态度라고 표현합니다. 어떤 태도인지 볼까요? 试试的态度. 그냥 한번 해보겠다라는 태도를 가지고 去 가서 参加比赛的 시합에 참가했습니다. 이놈의 参加比赛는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되죠. 시합에 참가했습니다. 시합에 참가를 했으면 그 다음 번이 나와야 되는데 A번이 나올지 C번이 나올지를 보면 C번에 高兴이 나오는데 왜 기쁜지를 중간에 지금 뭐 하나 빼먹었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먼저 나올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A번 봐주시면 没想到 생각지도 못하게 他竟然 여기다 병 쓸게요. 부사 체크합시다. 竟然이라는 표현은 생각지도 못하게 라는 표현을 竟然이라고 표현합니다. 여기랑 얘랑 꼭 같이 나와요. 생각지도 못하게 그녀는 得到第一名이라고 해서 1등을 얻었습니다. 1등을 했습니다. 그러면 得到第一名이 바로 这를 나타내는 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 BA, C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让他 그녀로 하여금 又怎么样又怎么样이라고 해서 뭐뭐 하면서도 뭐뭐 하다라고 나와 있죠. 이 B에는 여러분 동작을 이 동작하면서 이 동작하다라는 뜻이고 又又라는 표현은 대부분 이제 묘사를 할 때 많이 쓰이죠. 吃惊 이 단어 중요합니다. 쓰기 일부분 어순 배열에 많이 나오는 단어죠. 이제 나이를 먹어가지고 숨이 차네요. <laughs> 吃惊이라는 표현은 놀래다라는 뜻. 이건 그녀로 하여금 놀라게 하면서도 又高兴 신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정답 BAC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죠. 앞에 놓이는 문장 찾아주시고 거기 의미 파악하신 다음에 뒤에 나열해 주셨으면 됐네요. 자, 독해 2부분 넘어가서 독해 3부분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해 3부분은 별표 문제부터 좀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요새 올해 들어서 이 별표 문제가 굉장히 간략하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주제를 묻는 문제가 좀 많았다면 요새는 그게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 유추할 수 있는 내용을 주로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별표 문제에서 키워드 찾아서 문장 바로 푸시면 되게끔 문제를 좀 유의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3부분의 문제 내용이 이것은 무엇에 관한 설명입니까? 말하는 사람은 이어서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이런 것들이 주제를 이루었었습니다. 내용 제가 다 적어놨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자, 여러분 넘어가서 우리 1, 2번 문제 우리 긴 지문으로 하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사실 이 문제요, 듣기 문제였었어요. 근데 듣기 문제였었는데 그 지문이 똑같이 독해 부분에 <laughs> 3부분에 등장을 해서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질문 먼저 볼까요? 根据这段话, 이 대화문의 이 문장에 근거해서 什么会影响我们的心情 보이시죠? 影响이라는 표현은 영향을 끼치다라는 뜻입니다. 心情은 목적어로 심정이란 뜻이죠. 그래서 무엇이 우리의 심정에, 기분에 영향을 미칩니까? 라고 나왔죠. 그럼 빨리 影响心情,影响心情 정답 찾아주시면 그쵸, 그대로 나와 있는 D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별표 먼저 보세요. 우리 여기 하나만 볼까요? 첫 번째 질문 던집니다. 办公环境, 이거 环境 제가 이거 계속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이 사무실 환경은 真的 정말로 会 그럴까요? 影响我们的心情吗? 우리의 기분에 영향을 미칠까요? 마지막 문장 봐주시면 先试试 먼저 한번 해보세요. 整理你的办公桌吧. 네, 여러분들의 사무실 책상을 한번 <laughs> 정리해보세요. 질문 던지고 대답했어요. 이렇게 문장 파악해 주시면 되겠죠. 일단 1번 문제 풀었으니까 뒤에 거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为了有个好心情, 이 为了라는 표현은 무엇 무엇을 위해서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좋은 기분을 위해서. 说话人 말하는 사람은 认为 생각합니까? 我们要改变什么 우리가 뭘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까? 라고 나와 있죠. 동사 체크할게요. 改变 바꾸다 라는 뜻이 되겠죠. 아, 여기에 다 나와 있잖아요. 이 전자 미칠까요? 아, 뭔가 해보세요 라고 나와 있으니까 정답 역시나 마지막에 나와 있는 A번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문제 빨리 보시고 키워드만 찾아서 문제 풀어보세요. 왜냐하면 독해 3부분에는 자문자답하는 게 나옵니다. 그럼 대부분 그거에 정답 키포인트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뒤에 볼까요? 研究发现 연구가 발견하길 干净 깨끗해요. 이 단어 중요합니다. 整齐 이렇게 쓸까요? 정결하다 <laughs> 하죠. 정리정돈되어 있고 깔끔한 办公环境 이 사무실 환경은 有助于 별표 어디 어디에 도움이 되다라는 뜻입니다. 助 도와요. 그쵸? 有 있습니다. 于는 제가 쓰기에서 설명할게요. 그러니까 쓰기 부분까지 <laughs> 들어주셔야 돼요. 于는 어디 어디에 라는 전치사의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有助于라고 하면 어디에 도움이 된다라는 뜻이에요. 提高办公效率 사무를 처리하는 효율을 높여줍니다. 높여주는데 도움이 된대요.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让 뭐뭐 하게 만들죠. 我们 우리로 하여금 有个 있게 만듭니다.
轻松愉快的心情,轻松 가볍고요. 愉快 즐거운 어떤 기분을 만들게 합니다. 라고 표현을 했죠. 所以 만약에 如果 그래서 만약에요. 你不能 할 수 없어요. 여기 나오는 거 보이시죠? 集中于, 集中이라는 표현은 집중하단데 이 于가 아까 제가 어디 어디에 라고 했었죠. 그럼 集中于라는 표현은 어디에 집중하다. 그렇죠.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네요. 工作 업무나 或心情不好 라고 나왔죠. 업무에 집중을 못하거나 或 혹은 기분이 안 좋다면 먼저 사무실 책상을 정리해 보세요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맨날 기분이 나쁜 거 <laughs> 이거 안 돼가지고. 그래서 정답 문제 이렇게 풀어주시면 됐네요. 독해 3부분은 여러분들 문제 먼저 읽으시고 지문 확인하신 다음에 풀어주시면 되겠죠. 넘어가서 쓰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